아버지!
눈에 띄네.
자, 눈에 띄네.
네, 눈에 띄네.
기대감을 높여주는 거죠.
네.
아, 3연타 갑오징어. 아버지! 안녕하세요. 이프로TV의 이프로입니다. 한번 사용하고 손을 대면 끊을 수 없고 중독이 된다는, 그리고 출조 때 채비가 없으면 낚시 가기가 싫어진다는 그 채비. 그 채비가 뭐죠? 바로 이프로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이프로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를 많이 많이 엄청 엄청 사랑해 주시고 채비를 구매해 주셔서 이프로가 좋아하는 뽀팅 갑오징어 낚시 있죠? 낚시도 못 가고 연휴 동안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연휴를 보냈습니다. 갑오징어 본격 시즌이 시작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마리수보다는 사이즈가 커지는 시기가 왔습니다. 갑오징어 채비 구조와 사용 방법, 그리고 초보분들과 입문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천천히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되실 거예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채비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이프로가 눈에 띄네 챙겨드린 거 여러분들 혜택 보셨죠? 눈에 띄네를 이프로가 직접 제작해서 여러분들한테 채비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추석 연휴 기간에 눈에 띄네 서비스를 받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9월 말까지만 이제 이벤트를 하고, 요 눈에 띄네가 인기가 많으면 또 추가로 나중에 또 이벤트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네 사용 방법은 여기 영상 뒤편 쪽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요 눈에 띄네 뿐만 아니라 배송 메시지에다가 리뷰 적어주시면 이프로가 또 여러분들한테 가짓줄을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또 서비스로 해서 넣어 드릴 거예요.
꼭 주문하실 때 배송 메시지에 리뷰 꼭 적어주셔야 서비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꼼꼼하게 보시는 분들은 서비스도 챙기고 요 눈에 띄네도 챙기고, 이프로가 서비스를 챙겨 드린 거는 하나라도 더 챙겨 받으시면 여러분들한테 더 이익이죠. 그래서 꼭 서비스를 챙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자세한 이벤트는 이프로 쇼핑몰 채널 가시면은 공지사항으로 올려져 있으니까요. 네이버에 이프로 다운샷 채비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프로 쇼핑몰 채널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제목란 더보기 안에 이프로가 바로 갈 수 있는 주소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거 타고 오시면 아마 쉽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쇼핑몰 채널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프로가 지퍼팩에다가 깔끔하고 간결하게 해서 포장을 해 드릴 거예요. 5개씩 포장이 들어가요. 그래서 보시면 호지가스로 몇 군데 찝어서 채비가 흐트러지지 않게 고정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스테이플러를 제거할 필요 없고 살짝 여시고 채비 하나만 잡고 나머지 채비는 이쪽 한쪽만 일단 살살 털어가면서 반대쪽도 살짝 잡아서 살살 털어가면서 빼주시면 이런 식으로 그대로 채비가 나오는 걸, 이프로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는 작년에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선보인, 그리고 대충 막 뚝딱뚝딱 해서 제작한 채비가 아니에요. 이프로는 다운샷 채비 제작을 시작으로 11년 전부터 채비를 제작을 시작해 왔어요. 그래서 갯바위에서 캐스팅 농어, 광어, 우럭, 그리고 워킹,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시작으로 에깅 낚시까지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프로만의 채비를 제작을 해왔습니다. 절대로 다른 어정쩡한 채비처럼 대충 만든 그런 채비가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이프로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채비, 곧 일체형으로 제작한 채비예요. 하나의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다 풀어보시면 이렇게 라인 하나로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걸 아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또 다 일일이 풀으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은 아, 이 구조가 다 하나로 되어 있는 일체형 채비구나 하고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핀도레에서부터 구슬, 그리고 가짓줄까지 다 하나로 다 연결된 그런 채비입니다. 채비가 하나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갑오징어 이제 사이즈가 좋고 활성도가 좋을 때는 팍팍 입질이 어신이 오는 게 느껴지고, 그리고 활성도가 적을 때는 약한 입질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 가짓줄하고 원줄 묶는 쪽이 가깝기 때문에 갑오징어가 살짝만 톡 쳐서 당겨가도 바로 원줄로 입질 느낌을 바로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채비 라인, 그리고 에기도 중요하고 낚시 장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경험과 실력도 필요하겠죠. 어느 정도 채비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주 쉽고 간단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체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핀도레가 있어요. 핀도레는 봉돌, 핀도레는 이렇게 봉돌을 끼워 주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가지줄 끝에 보시면은 이프로가 여기는 핀으로만 제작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핀도레에서 맨도레만큼의 최소한의 무게를 빼고 에기를 걸어 주시면 되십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최대한 간결하고 가볍게 깔끔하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간혹 가다가 또 뽕돌에다가 또 에기를 또 하나 더 거시는 분들이 계세요. 욕심 부리면서 뽕돌에다가 에기 걸어서 사용하시는 건 이프로가 추천드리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깔끔하게 하셔야지 즐거운 재미있는 갑오징어 낚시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는 뽕돌 하나, 에기 하나 끝. 이렇게 가볍게 꼭 사용하시는 걸 이프로는 추천을 드릴게요. 아무리 이프로가 여기 핀으로 맨돌의 무게를 뺀 1g이라도 무게를 낮춰서 채비를 만들면 뭐합니까? 여러분들이 뽕돌에 뽕돌과 에기를 걸어서 이렇게 또 에기를 하나 걸어서 사용을 한다거나, 가지줄에는 또 욕심 부린다고 에기를 두 개씩 걸어서 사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에기를 걸어서 사용하시면은 아마 2%만의 채비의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채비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조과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리고 어려운, 그리고 재미없는 그런 낚시를 하실 거예요. 이프로가 지금 알려드리는 깔끔하고 간결하고 가볍게 그렇게 낚시를 하시기를 이프로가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제발 이프로 말 좀 들어주세요. 모든 가지줄은 라인 엉킴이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채비가 제일 좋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보시면 요즘에는 뭐 단차 조절이 되는 채비, 그리고 기둥줄에 따로 가지줄을 또 묶어서 사용하는 이런 채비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아마 스트레스 받고 채비할 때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꼬여 있는 또 채비 또 그것도 푸느라 주꾸미, 갑오징어 포인트를 또 벗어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채비를 선택하실 때는 간결하고 깔끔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좋은 채비는 이프로 채비뿐만 아니라 다른 채비를 선택을 하실 때는 꼭 간결하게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채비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요. 채비를 10초, 20초라도 빠르게 하면은 그 포인트에서 다른 조사님들보다 한 번 더 내려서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죠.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이프로 채비가 인기가 많은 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짓줄 선택하실 때 많이 고민하시고 망설이시죠? 2% 갑오징어 전용 채비 많이 사용하는 기본 길이는 요 20cm 가짓줄과 30cm 가짓줄을 2프로가 추천을 해드려요. 물때 그리고 조류의 세기, 바다 수심에 따라서 더 길게는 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40cm, 50, 60cm까지 사용을 하시는 분도 많으십니다. 자기가 초보자고 그리고 가짓줄 경험이 없다, 20cm하고 30cm 가짓줄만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세요. 기존의 뽕돌과 직결해서 사용하셨던 분들, 가짓줄을 대충 만들거나 이상한 가짓줄을 사용하신 분들, 이제는 과감히 채비 방법을 버리시고 변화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프로가 매번 말씀드리죠. 이제는 시대도 변했기 때문에 직결 하시는 분들 과감히 탈피하시고 이렇게 짧은 가짓줄을 사용하시면 아마 더 재미있는, 그리고 조과도 아마 더 좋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2프로만의 경험에 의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액션 방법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그리고 입문하시는 분들이 가짓줄 채비를 사용하실 때 영상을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아마 유익한 정보가 되실 거예요. 조류의 세기가 약할 때, 물 약할 때 있죠. 무시, 조금 1, 2, 3 이럴 때 물이 안 간다 하실 때는 짧은 가짓줄을 사용하시는 게 아무래도 더 유리하실 거예요. 갑오징어 액션 하실 땐 2프로가 항상 얘기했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에기가 자연스럽게 유영할 수 있게, 이 에기 같은 경우에는 루어 낚시죠. 루어에 맞게 액션을 줘서 갑오징어 꼬시는 그런 낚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액션을 주셔야 되는데 뽕돌을 빼고 설명을 해 드릴게요. 액션을 딱 주는 거예요. 두 번 정도 탁 하면 라인이 짧기 때문에 올리자마자 얘가 올라오겠죠. 그래서 한 번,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한 번 액션을 주셔야 돼요. 한 번 탁 하면 가지줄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오겠죠. 수평을 이루면서 또 유영을 하겠죠. 유영을 하면서 들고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얘가 이제 수평을 이루면서 이렇게 쭉 밑으로 처지거나 좀 어느 정도 딱 되겠죠. 그러면 갑오징어가 요게 살아있는 미끼라 생각하고 입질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 입질하는 타이밍은 2프로가 무늬오징어 에깅 워킹 낚시를 하면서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입질 패턴은 갑오징어도 똑같습니다. 액션을 주고 얘가 가지줄이 이제 쭉 펴지면서 올라오겠죠. 액션을 준 후에 멈췄을 때 얘가 갑오징어가 입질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액션 한번 딱 주고 멈췄을 때 2초, 3초 정도 있다가 낚싯대를 한 번 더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살짝 들어주면 얘가 공격을 하고 이제 바늘에 꽂히겠죠. 그러면 이제 끈적거림을 여러분들이 느끼는 거죠. 낚싯대를 들어줬을 때 입질을 하는 경우, 그럴 때 이제 입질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액션은 크게 한번 쭉 줬다가 살짝 내려서 얘를 유영을 시키는 거. 그리고 액션을 두 번, 한 번 내려오고 한 번 더 주는 경우, 요런 액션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2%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정도 액션 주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한 번 쭉, 그리고 내려왔을 때 또 한 번 뚝 주고 잠깐 멈춰 있는, 그래서 낚싯대를 한번 살짝 살짝 살짝만 들어주는 거예요. 한 30cm 정도만 살짝만 들어줘서 끈적거림, 그리고 입질을 받는 거죠. 느끼는 거죠. 갑오징어가 입질이 오는 타임은 액션을 주는 그런 타임이 아니고 액션을 주고 살짝 멈췄을 때, 그때 입질을 얘가 탁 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액션을 뭐 두 번, 세 번 줘도 돼요. 한 번, 두 번, 뭐 세 번 줬다. 그리고 스테이, 멈춰주는 거예요. 멈춰줘서 한 3초 정도만 기다렸다가 살짝 낚싯대를 당겨가는 입질을 못 받았을 땐 살짝 낚싯대를 살짝 들어주는 거죠. 묵직한 느낌이나 끈적거림이 있다. 그럴 땐 과감하게 챔질을 딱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거는 액션을 항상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노력을 하셔야 돼요. 가만히 있는다고 갑오징어가 올 수도 있지만 옆에 조사님한테 가는 갑오징어, 근처에 있는 갑오징어를 꼬시기 위해서는 액션은 항상 필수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액션 한 번, 두 번 주고 얘가 이제 유영을 하죠. 요때 이제 잠깐 멈췄을 때, 올라와서 멈췄을 때 갑오징어가 공격을 한다는 거, 그거 알아주시고, 그리고 물이 약할 때는 왜 짧은 가지줄을 사용하느냐, 물이 안 갔을 때는 가지줄이 짧기 때문에 물이 안 가도 한 이 정도로 slack line이 조금밖에 안 생겨요. 입질 느낌을 더 잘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초보자, 입문하시는 분들을 사용하실 때는 이것저것 신경 쓰기 싫다 그러시면 20cm 또는 30cm까지만 쭉 사용을 하시면 아마 쉽게 갑오징어 낚시 하시는데 접근이 가능하실 거예요. 그래서 조류가 느릴 때 만약에 긴 가지줄을 사용한다 하실 때 한번 보세요. 물이 안 갔을 때 바닥을 찍어도 얘가 가지줄이 길기 때문에 slack line이 생기겠죠? 이렇게 생길 거예요.
이렇게 생기니까 액션을 안 주고 가만히 있을 경우에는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얘가 slack line이 생겨서 갑오징어한테 어필을 덜 하겠죠. 입질이 와도 slack line이, 이 라인이 남기 때문에 입질이 와도 못 느끼는 거죠. 자기가 짧은 가지줄이든 긴 가지줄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액션을 좀, 긴 가지줄이면 액션을 좀 낚싯대를 좀 높게 올려줘서 이제 입질 느낌 그리고 끈적거림 느낌을 느끼시면 되시고, 짧은 가지줄을 사용하실 때는 또 요 가지줄만큼의 또 액션을 또 주시면서 갑오징어의 입질과 끈적거림을 느끼시면 되시는 거예요. 꼭 갑오징어 낚시하실 때는 가만히 있는 조사님보다 액션을 주시는 분들이 아마 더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갑오징어 낚시하실 때는 꼭 액션을 주셔야 됩니다. 이 프로가 지금 이렇게 액션 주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다가 상상하면서 그대로 사용하면 진짜로 재미있는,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낚시의 재미를 느끼실 거라 이 프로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요 눈에 띄는 사용 방법 있죠? 그래서 요 눈에 띄는 사용 방법은 아주 쉬워요. 요 눈에 띄네 같은 경우는 이제 용딸님이 갑오징어용으로 만들어주면 안 되냐 해서 이 프로가 만들어서 용딸님한테 필드에 가서 사용해 보라고 체결해줘서 사용을 하셨어요. 요 눈에 띄네 같은 경우는 이 프로가 또 하나하나 또 재단을 해서 또 만들기 때문에 갑오징어 시즌에는 채비 제작이 너무 바빠서 눈에 띄네 판매는 불가할 것 같아서 이 프로가 이 프로 채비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 프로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뭔가 하나라도 더 챙겨 드릴 게 없나 생각한 끝에 눈에 띄네를 서비스로 챙겨 드리고자 준비한 이 프로 마음의 눈에 띄네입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그냥 체결하고 싶은 데다가 체결을 하시면 돼요. 이 프로가 추천드리는 곳은 요 핀 쪽, 핀하고 요 라인 구멍 쪽, 거기다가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더 반짝반짝 더 유인을 할 수가 있겠죠. 아주 잘 어울리죠. 그리고 눈에 띄네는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높여드리는 그런 보조 아이템입니다. 옆 조사님한테 가는 쭈꾸미나 갑오징어가 요 눈에 띄네를 보고 또 나한테 온다면 옆 조사님한테는 죄송하지만 일단은 나부터 잡아보자. 내가 더 중요하죠, 여러분. 비싼 돈 유선배를 주는데 나는 못 잡고 옆에 조사님만 잡을 때, 그죠? 이 눈에 띄네를 사용해서 기대감을 높여서 나한테 오게끔 해서 나만 또 연신 또 잡아내고 즐거운 낚시를 또, 요 눈에 띄네는 여러분들의 기대감을 높여드리는 보조 아이템입니다. 눈에 띄네 받는 방법은 아시죠? 채비를 구매하시고 나중에 리뷰를 써주는 그런 조건으로 해서 이프로가 먼저 채비를 구매하시면 두 개씩 해서 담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배송 메시지에다가 꼭 리뷰라고 적어 주셔야 요 눈에 띄네랑 그리고 채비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서비스를 챙겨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리뷰라고 안 적어 주시면 적용이 안 된다는 거, 그거 꼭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미리 만들어져 있는 기성채비가 아니고 부업으로 또 맡겨 가지고 제작하는 채비가 아니에요. 이프로가 욕심을 낸다면 부업으로 맡겨서 판매 수량을 더 높이겠죠. 그렇지만 요 채비 같은 경우에는 이프로가 직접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제작하는 채비예요. 이프로가 제작할 수 있는 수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먼저 주문이 들어온 순으로 해서 발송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주문량이 많이 밀렸을 때는 아마 하루에서 이틀 정도 더 delay가 돼서 배송이 될 수 있으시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바로바로 채비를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채비를 선택을 하실 때는 뭐 이프로 채비뿐만 아니라 다른 또 간결하고 깔끔한 빠르게 할 수 있는 채비가 있다면 가감히 선택하시고, 그리고 이프로 채비만큼 좋은 채비가 없다 하시면은 바로 이프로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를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아마 그 전에 대충 사용하셨던 분들 이프로 채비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아마 조과가 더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아마 재미있는, 지금까지 느껴볼 수 없었던 그런 재미있는 낚시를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이프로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이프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프로TV의 이프로였습니다.